가성비 끝판왕 보조 배터리, 슬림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의 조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 제품은 아트뮤 USB PD 백 와트 PPS GaN 접지 멀티 초고속 충전기 지에스 칠백십입니다. 요즘 스마트폰, 노트북 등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해야 하잖아요. 이 충전기가 정말 대박이에요. 최대 출력이 무려 백 와트라서 빠르게 충전할 수 있거든요. 특히 삼성 호환 고속 충전과 퀄컴 고속 충전을 지원하니까 다양한 기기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GaN 기술 덕분에 작고 가벼운데 디자인도 깔끔하답니다. 제가 아트뮤의 케이블을 믿고 쓰는데 이번에는 어댑터도 함께 주문해봤어요. 중국산 브랜드와 가격이 비슷하면서도 인증까지 확실하니 정말 안심이죠. 이 제품 하나면 여러 기기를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요. 진짜 이 충전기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아트뮤 Qi two 십오 와트 맥세이프 슬림 고속 보조 배터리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외출할 때 항상 배터리가 걱정인데 이 보조 배터리가 진짜 대박이에요. 만 밀리암페어 용량의 슬림한 디자인이라 휴대하기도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맥세이프 기능 덕분에 귀찮게 케이블 연결할 필요도 없고 그냥 쿡 하고 붙이면 충전 완료예요. 엘이디 램프가 있어 남은 배터리 상태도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유에스비 Type-C 입력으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물론 발열이 조금 있는 건 아쉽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이 가격에 이 성능은 정말 가성비 장난 아니거든요. 여행이나 일상에서 필수템으로 자리 잡을 것 같아요. 진짜 이 보조 배터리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